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어트입니다. 오늘은 여기 크레파스거든요. 오늘 저희 학교가 인성축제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게임에서 상을 받았거든요. 이겁니다, 상품이. 한번 이거를 리뷰해 볼게요. 이거는 크레파스인데 제가 처음 보는 거예요. 이런, 이런, 이런 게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어졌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총 이십사 색이거든요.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요런 색깔들이 있거든요. 저도 한번 볼게요. 오호라, 색깔이 많습니다. 제가 원하던 색깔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한번 볼게요. 음, 주황색을 꺼내니 근데 여기 주황색을 왜 이렇게 많이 했거든요? 요런 느낌. 오, 저 요런 스타일 좋아해요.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요게 딱 걸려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크레파스가 있는데 게임으로 받고 거의 공짜로 받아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인성도 때 있을 때가 저는 제일 신나더라고요, 구독자님들. 일단은 제가 이거 리뷰를 할 거잖아요. 더 리뷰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요 색깔이 이십사 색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요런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요, 요렇게 높여가지고 쓰면은 더 잘 돼요. 보시면 여기 이십사 써있으세요. 그리고 색깔을 다 보여드릴 순 없기 때문에 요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요 색깔들이 여기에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색깔이. 확인되셨나요? 저도 이걸로 확인이 됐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엄청 작은데 이십사 색이라니. 저는 크레파스 중에 이십사 색인 거 처음 봤어요. 저는 크레파스 중에 이십삼 색이나 이십이 색이나 이십일 색이나 이십 색을 써봤거든요. 여기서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진짜 기본적인 취향을 갖추었고, 그리고 여기서 제일 예쁜 색깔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미니한 사이즈라 안 무겁고 가볍고 어, 미니미니에서 더 귀엽습니다. So cute합니다. So cute가 또 무슨 뜻인지 알죠? So cute. <laughs> 자, 구독자님들도 저한테는 so cute이에요. <laughs> 저는 구독자님들보다 사랑하는 사람은 아, 구독자님들 보시면요, 있는데요. 제가 지금 구독자 열한 명인데 어, 아직도 큐앤에이를 안 찍고 있냐면요, 너무 바쁩니다, 일정이. 제가 학교 다니느냐, 학원 다니느냐, 놀러 가느냐, 똥장 가느냐, 일하느냐, 수업하느냐. 저희 학교가 하필 명문대에서 어, 팔 교시까지 막 팔 교시까지 해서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서 휴식도 취하고 힘들어가지고 요즘 지치고 숙제도 너무 많아서 너무 바빴습니다. 죄송해요. 다음 주 주말 토요일 때는 꼭 큐앤에이 영상 찍겠습니다. 정말 감, 제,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참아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사과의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얼마나 죄송한지 모르겠어요. 아휴, 너무 제 자신이 후회됩니다. 구독자님들한테 바로 열명되면 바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약속을 못 지켜서 정말 미안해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래도 이해해 주셨으면 저는 참 감사합니다. 앞으로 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성장하여 노력을 많이 보이고 구독자님들한테도 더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님들이 좋아할 때, 기분이 좋을 때면 저도 기분이 좋거든요. 그것처럼 저도 구독자님들처럼 해맑고 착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저도 저희 어머님이랑 아버지처럼. 다이아 티비 역사상 약속을 못 지킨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인 것 같아요. 하휴, 정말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요. 일단 이 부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이 부입니다. 제가 원래 삼 분이 되면은 그걸 껐어야 되는데 제가 구독자가 십일 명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모두 좋아하시는, 자, 다음 주 토요일인가 일요일에는 레고 조립 영상을 찍겠습니다. 이거 열 살이거든요. 선배님들이 저희, 저의, 저의, 어, 구독자시다면 응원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꼭 한번 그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구독자님들 약속 못 지켜서 진짜 죄송하고, 구독자님들 앞으로도 다이아 티비 꼭 신청해주세요.
그 부탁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 부탁밖에 구독자가 돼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하기 싫으시더라고, 하기 싫으시더라고 다이아티비에 구독을 누르신 분들은 행운을 나중에 받을 거예요. 제가 지금 열 살이거든요. 근데 이게 열한 명밖에 안 됐거든요. 다음 다음 주 일요일에는, 다다음 주 일요일에는, 토요일에는 인형계 영상을 찍겠습니다. 여러분, 인형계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는 인형계 처음 해보거든요. 그럼 여기 다 이어서 리뷰, 이어서 리뷰하자면, 저는 구독자님들처럼 이렇게 책이 호화로지고 싶은데 너무 학교, 학교 가느라 숙제하느라 학원 가느라 시간이 너무 바빠서 그렇게 구독자님들랑 하유하지 않네요. 구독자님들은 엄청 얼굴도 예쁘시고 멋지실 텐데, 아휴, 구독자님들처럼 저도 예뻐지고 싶어요. 제 얼굴이 하나도 안 예뻐서 구독자님들이 너무 부럽습니다. 어쨌든 우리 구독자님들 꼭, 꼭 제 채널 잘 봐주시고, 저, 우리 다이, 아니, 아니, 우리 리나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고 저는 리뷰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크래프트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안 떠서 이 영상 말고 어, 그 아직 안 보신 영상 여덟 개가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거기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맹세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친구들도 제가 잘한다고 하긴 하는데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못하니까 저는 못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치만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이해해 주시니 저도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이아티비 역사상 약속을 못 지켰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 대신 이거 하나 하겠습니다. 자, 레고 조립하고 다음 또 또 다음 주에 또 포카포장 하겠습니다. 포카포장 해서 누구한테 줄 거예요. 저희 구독자님들 한, 한테 두 명한테 무려 신상 두 명분에게 보내겠습니다.
사람도 아닙니다. 구독자님들 꼭 제가 될 거야. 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여기 이 영상에서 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댓글에 자기 주소 적어주시고, 자기 집 적어주시고, 자기 집 장소 적어주시고, 어디에 사는지 적어주세요. 제가 그렇게 적어주고 전화번호도 적어주시기 싫은 구독자님들 안 제가 다 알려갈 겁니다. 우체국에다가 그걸 내고 그거가 도착하면은 재미있게 그걸로 가지고 노시십시오. 어쨌든 구독자님들, 자, 제가 말했습니다. 댓글에 이런 거 없으면은 어 그냥 포카포장 제가 영상으로만 하고 안 보낼 겁니다. 저, 댓글에 진짜 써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삼 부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삼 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삼 부까지 해서 너무 지루하셨으면 지루하신 분들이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자님들 여기까지 제 영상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한 번씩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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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세하고 그거 해주시면 제가 선물 또 드리겠습니다. 자, 안녕.